네, 반갑습니다. 부몽입니다. 경매의 기본 절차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경매가 뭔지부터 알아야 될 것 같아요. 그 경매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바라보시는 분들이 많이 있으시다 보니까 이거에 대한 설명을 하고 넘어가려고 합니다. 일단 돈을 빌려준 사람이 있습니다. 예, 착한 사람이에요. 돈을 빌린 사람이 있어요. 예, 이렇게 돈이 왔어요. 그런데 문제는 여기서 발생하게 됩니다. 빌려줬는데 이게 정상적인 기한 내에 돌아올 수 있으면 상관이 없는데 경매가 넘어가게 되는 이유 중 하나는 대부분 돈을 돌려주지가 않아요. 개인적인 이유든 아니면은 그 외적인 이유든 그거는 알 수는 없지만 사실 이런 문제가 1대1 간의 문제가 발생을 하게 되면은 해결이 되지 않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돈을 돌려받지 못하니까 어쩔 수 없이 공적 집행기관인 법원한테 요청을 하는 겁니다. 나 돈 못 받고 있어. 네가 대신 내 돈을 돌려받도록 도와주시길 바랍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한번 보니까 부동산을 갖고 있습니다. 돈을 빌려준 사람이. 그러면은 이 부동산 더 이상 팔지 말고 내가 팔지 못하게 돈을 묶어놓게. 그걸 바로 압류라고 하는 건데 그 상태에서 이 압류된 부동산을 바로 매각을 하게 되는 거예요. 즉, 이 부동산을 팔아서 그 돈을 회수해서 빌려준 사람한테 돌려주는 이 절차를 진행하겠다는 거예요. 그거는 누가 사줘요? 사실 법원에서 이 부동산을 압류해서 매각을 하게 되면은 사줘야 되는 사람이 있어야지 이 사람이 돈을 돌려받을 수 있는 거예요. 즉, 우리가 관심이 갖는 부동산 투자를 하려고 하는 경매로 주택을 매수하려고 하는 사람들은 사실 돈을 빌려준 사람들의 입장에서 보면은 엄청나게 선한 사람들인 거예요. 천사예요, 천사. 왜? 수많은 입찰자들이 돈을 내고 이 물건을 산다고 얘기해요. 근데 그 중에서도 가장 비싼 돈을 내준 사람이 바로 낙찰자라는 겁니다. 실제 그 경매 용어에서는 최고가 매수 신고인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결국은 이 사람이 대금을 납부를 해요. 법원에게. 정해진 기간에 돈을 납부를 하게 되면은 이걸 가지고 돈 잔치를 합니다. 빚잔치. 결과적으로는 매각대금을 돌려주는 절차를 진행을 합니다. 이게 다시 한번 정리해서 말씀드리면은 경매의 한 사이클, 부동산을 매각해서 법원이 처리를 해주는 이 사이클을 얘기하게 되는 건데 채무자의 입장에서 보면은 정말로 순기능이 강한 절차예요. 근데 우리는 부동산 경매에서 부정적으로 바라보는 이유 중 하나가 바로 낙찰자와 그 주택에 살고 있는 점유자 관점에서 바라본다는 거예요. 이거는 잘못된 시각으로 바라보는 겁니다. 왜 그렇게 생각을 하냐면은 대부분의 이 미디어나 이런 뉴스라든지 방송 이런 매체들에서 낙찰자가 살고 있는 사람을 내쫓는 이런 악한 존재로 표현을 해놨기 때문에 경매에 대한 부정적인 인식이 굉장히 강한 겁니다. 하지만 돌려서 생각해보세요. 얼마 전에 빚투라고 하는 새로운 신조어가 생기기 시작했어요. 이게 왜 생겼냐면은 그 연예인과 관련된 그 부모님이 돈을 빌렸는데 그 몇십 년 동안 돈을 갚지 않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 돈을 받지 못한 사람들이 거의 포기하다시피 몇십 년 동안 있었었는데 나중에 돼서 나도 돈을 못 받을 게 있다, 나도 돈 받아야 된다라고 하나 둘 하나 둘 스스로에 대한 사연을 풀어놓게 된 거죠. 결국 그 상황이 발생했을 때 만약에 부동산 경매라든지 이 정지해 줄 수 있을 법원이 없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돈을 받을 수 있는 방법이 없는 거예요. 돈을 빌려준 사람들 입장에서는. 그래서 부동산 경매에 대해서 생각을 할 때 항상 생각하셔야 되는 게 있습니다. 채권자가 받아야 될 돈을 최고로 많이 갚아준 사람이 바로 낙찰자라고 생각을 하고 접근을 하셔야 되는 겁니다. 그러다 보면은 생각하는 마인드 자체가 달라지게 될 거예요. 첫 번째 방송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더 이어서 방송이 궁금하시거나 부동산과 관련된 내용을 소통하고 싶은 분들은 좌포의 부동산 경매 더리시 카페에 가입을 하셔서 저와 추가적인 소통을 나눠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